미유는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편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맞았어, 이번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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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 저 바닥으로. 안 내려가거든요. 더 이상 내려갈 데도 없어. 아니, 미유 일단 이 스펙으로 깨고 싶어요. 거의 다 깼어. 거의 다 깼어. 아, 좋아, 극디. 아, 좋아요. 제일 많이 넣었어. 하나, 둘. 뭐야? 아, 맞아, 저런 패턴이 있었지. 어, 좋아요. 너희 그 패턴이 파악됐다. 어. 침착하게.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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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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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예! 아, 참, 한심해, 나! 파악했네요. 예! 히히. <laughs> 예! 이제 다크소울, 에이, 이제 절반이라고? 어, 이상하다. 미어, 저번 주에 절반이랬는데? 이 시험은 뭐야? 레벨업하고 오자, 일단.